본 내용은 국내의 연구 논문과 기사를 바탕으로 작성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출처와 정보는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 바랍니다. 신체를 돌아다니는 암세포. 안녕하세요. 항암등대입니다. 대부분의 암은 한 장기에서 발전이 되어 다른 신체 부위로 옮겨갑니다. 이것을 암의 전이라고 부릅니다. 암세포는 가장 먼저 형성된 곳에서 떨어져 나가 피 혹은 림프계를 타고 떠돌다가 신체의 다른 부위에 정착해 새로운 종양을 생성합니다. 암은 몸의 거의 대부분 부위에 퍼질 수 있지만 주로 뼈 또는 간 혹은 폐로도 이동합니다. 새로운 종양이 형성되면 원래 종양과 같은 종류의 암세포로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뇌에서 발견된 폐암세포는 더 이상 뇌세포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질병을 뇌암이라고 부르지 않고 전이된 폐암이라고 부릅니다. 전이를 막는데 식이요법이 왜 중요한가? 식이요법은 암의 예방 및 암성장과 전이와 관련하여 상당히 중요한 요인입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암을 진단받은 75%에서 85% 환자가 건강하지 않은 생활 습관을 보였고 이것이 암이 발생된 주요 이유였으며 더 나은 식단으로 바꿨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오늘날 암과 관련된 사망의 30%는 식단만 바꾼다고 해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암 전이를 막는 8가지 영양소. 다음의 8가지 영양소는 암의 전이를 예방하는 최고의 식이 성분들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를 함유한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암세포를 굶게 만들어 암의 성장을 늦추거나 암에 걸릴 위험을 실질적으로 줄일 수 있고 심지어 이미 전이된 암의 진행을 억제할 수도 있습니다. 후코이단. 후코이단은 황산화 다당류로 갈색 해초와 해양 무척추 동물에서 채취할 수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악성세포 내의 여러 신호 경로와 분자체계를 목표로 삼아 암을 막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세포들은 주요 장기에 인접한 조직 요소를 침범하는 능력을 발달시키고 다른 장기로 퍼지게 됩니다. 전이에서 해당 과정은 변형된 세포의 접착, 세포 운동성, 세포의 사망 신호에 대한 저항성, 기저막과 세포의 기질의 붕괴를 포함한 몇 가지 단계가 포함됩니다. 최근의 연구는 후쿠스, 후코이단을 사용하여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후코이단이 EMT를 억제할 수 있어 전이의 발단에서 중요한 단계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후코이단은 체외 및 체내 변형 성장 인자 수용체의 활성이나 발현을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형세포의 발현 과정과 그 형태학적 변화를 차단하고 결과적으로 암세포의 이동과 침입 억제를 유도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우르솔산. 우르솔산은 식물성 기름이자 식물성 영양소입니다. 우르솔산은 홀리 바질이나 오레가노 같은 허브, 사과 껍질, 그리고 빌베리와 같은 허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식단에서 우르솔산을 더 섭취하는 것은 췌장, 자궁경부, 폐, 결장, 피부, 그리고 유방에 관련된 암의 치료와 관련이 깊습니다. 우르솔산은 암세포가 의존하고 있는 생존 메커니즘을 파괴하여 암 활동을 방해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우르솔산은 세포사멸을 일으켜 손상된 DNA와 암전이 복제를 억제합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는 우리가 먹는 식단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목이버섯, 연어, 청어, 꽁치, 치즈, 우유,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게다가 비타민 D는 GCMAF라고 불리는 암을 퇴치하는 단백질을 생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GCMAF는 암 전이를 억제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암이 인체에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건강한 비타민 D를 섭취하면 GCMAF 합성을 지원하고 결과적으로 전이를 촉진하는 효소와 항암 수용체를 차단하게 됩니다. 커큐민. 커큐민은 강황에 다량 들어있는 황색을 띠는 화합물이며 암처럼 만성염증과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강력한 항산화제로도 유명합니다. 커큐민은 예전부터 중국과 인도 의학에서 다양한 질환을 위한 한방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녹차 추출물 EGCG. 녹차엽 추출물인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알려진 후 EGCG의 암 예방 효과는 거의 30년 동안 여러 연구의 주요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EGCG는 녹차 농도로 흔히 알려진 폴리페놀 화합물입니다. 고대 한의학에서 건강 증진 및 치유와 관련된 제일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EGCG 섭취는 전립선, 방광, 장, 간, 췌장, 폐 그리고 구강 등 신체의 여러 조직과 관련된 종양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설포라판. 활성산소의 형성과 종양의 성장을 막는 최고의 화학적 보호 영양소 중 하나는 설포라판입니다. 이 영양소는 브로콜리, 양배추, 물냉이와 같은 유황이 풍부한 십자화과 채소에서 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양소는 신체 자연해독 경로를 활성화하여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 반응을 지원하여 염증을 줄이고 암의 성장을 막아줍니다. 케르세틴. 양파, 사과, 포도, 딸기와 같은 일반적인 식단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케르세틴은 인체의 자연해독 경로를 자극하는 슈퍼항산화 성분으로 자연적인 항암 특성을 나타냅니다. 식품으로 케르세틴을 많이 섭취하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감소시키고 P53으로 알려진 종양 성장과 관련된 돌연변이 유전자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아피게닌. 아피게닌은 암세포의 새로운 조직으로의 침입과 종양의 성장을 억제함으로써 화학 반응성을 보입니다. 아피게닌은 사과, 콩, 파슬리, 토마토, 양파, 브로콜리, 체리, 포도, 카모마일 차에 들어있습니다. 아피게닌은 자유로운 급진적 활동을 감소시키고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신장, 위, 간, 혈액 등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상 암세포 전이에 대한 이해와 전이 및 재발을 막는 항암 성분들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와 효능의 출처를 원하시면 항암등대 사이트 또는 댓글의 링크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